우리 애기 잘한다. 우리 다현이 힘 세졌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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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. 우리 애기 오른손잡인가? 오른손이 더 힘이 세네. 아이고. 오구오구오구오구오구. 하마도 건드릴 줄 알고 우리 애기 다 컸네, 다 컸어. 아이고 신나라. 아이고 신나라 우리 애기. 아이고 신나라. 들썩들썩 원숭이 들썩들썩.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. 다현이 힘 진짜 세다. 오, 발도 바쁘네. 우리 애기 발도 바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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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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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너무 신났어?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우리 애기 잘하네. 우리 애기 잘하네. 운동 열심히 하네. 우리 애기 쑥쑥 크겠다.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잘하고. 다현이 최고야.